전기산업기사 필기 기출문제 구독 좋아요. 유전율이 각각 다른 두 종류의 유전체 경계면에 전속이 입사될 때 이 전속은 어떻게 되는가? 단 경계면에 수직으로 입사하지 않는 경우이다. 정답 1번 굴절. 반지름이 9cm인 도체구 A의 8쿨롱의 전하가 균일하게 분포되어 있다. 이 도체구의 반지름 3cm인 도체구 B를 접촉시켰을 때 도체구 B로 이동한 전하는 몇 쿨롱인가? 정답 2번 2쿨롱. 대전된 도체 표면의 전하 밀도를 시그마라고 할 때 대전된 도체 표면의 단위 면적이 받는 정전 응력은 전하 밀도 시그마와 어떤 관계에 있는가? 정답 4번 시그마 제곱의 비례. 전계 내에서 폐회로를 따라 단위 전하가 일주할 때 전계가 한 일은 몇 줄인가? 정답 4번 0줄. 와전류 eddy current 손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1번 주파수에 비례한다. 전계 E 및 자계 H의 에너지가 자유공간 사이클 C의 속도로 전파될 때 단위 시간에 단위 면적을 지나는 에너지는 정답 2번 EH. 공기 중에 성간거리 10cm의 평행 왕복 도선이 있다. 두 도선 간에 작용하는 힘이 4 곱하기 12-6승 뉴턴 per 미터이었다면 도선에 흐르는 전류는 몇 암페어인가? 정답 3번 루트 2. 자기 인덕턴스가 L1, L2이고 상호 인덕턴스가 M인 두 회로의 결합 계수가 1일 때 성립되는 식은 정답 4번 L1 곱하기 L2는 M제곱이다. L1, L2, M2. 어떤 콘덴서의 비유전율 엡실론 S인 유전체로 채워져 있을 때의 정전용량 C와 공기로 채워져 있을 때의 정전용량 C0의 비는 정답 1번 엡실론 S. 유전체에서의 변이 전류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2번 변이 전류의 크기는 유전율에 반비례한다. 환상 솔레이드의 자기 인덕턴스 H와 반비례하는 것은 정답 2번 철심의 길이. 자성체에 대한 자화의 세기를 정의한 것으로 틀린 것은 정답 4번 자성체의 단위 면적당 자기력선의 밀도. 정사각형 회로의 면적을 3배로 흐르는 전류를 2배로 증가시키면 정사각형의 중심에서의 자계의 세기는 약 몇 퍼센트가 되는가? 정답 2번 115. 전압이 일정값 이하로 되었을 때 동작하는 것으로서 단락시 고장 검출용으로도 사용되는 계전기는 정답 4번 UVR. 반동 수차의 일종으로 주요 부분은 러너 안내날개 스피드 링 및 흡출관 등으로 되어 있으며 50에서 500m 정도의 중낙차 발전소에 사용되는 수차는 정답 2번 프란시스 수차. 페란티 현상이 발생하는 원인은 정답 2번 선로의 정전용량.
전력계통의 경부하시나 또는 다른 발전소의 발전 전력에 여유가 있을 때 이 잉여 전력을 이용하여 전동기로 펌프를 돌려서 물을 상부의 저수지에 저장하였다가 필요에 따라 이 물을 이용해서 발전하는 발전소는 정답 2번 양수식 발전소. 열의 일당량에 해당되는 전위는 정답 4번 킬로그램미터 퍼 킬로칼로로. 가공전선을 단도체식으로 하는 것보다 같은 단면적의 복도 체식으로 하였을 경우에 대한 내용으로 틀린 것은 정답 2번 전선의 정전 용량이 감소된다. 영가의 효과로 볼 수 없는 것은 정답 2번 대지 정전 용량의 감소. 발전기나 변압기의 내부 고장 검출로 주로 사용되는 계전기는 정답 4번 비율 차동 계전기. 송전선로에서 역섬락을 방지하는 가장 유효한 방법은 정답 4번 탑각 접지 저항을 작게 한다. 교류 송전 방식과 직류 송전 방식을 비교할 때 교류 송전 방식의 장점에 해당되는 것은 정답 1번 전압의 승압 강압 변경이 용이하다. 단상 2선식 교류 배전선로가 있다. 전선의 한 가닥 저항이 0.15옴이고 리액턴스는 0.25옴이다. 부하는 순저항 부하이고 100V 3kW이다. 급전점의 전압은 약 얼마인가? 정답 2번 110V. 반한시성 과전류 계전기의 전류시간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 3번 계전기 동작시간은 전류의 크기와 반비례한다. 다음 중 송배전선로의 진동 방지 대책에 사용되지 않는 기구는 정답 2번 조임쇠. 단락전류를 제한하기 위하여 사용되는 것은 정답 2번 한류 리액터. 교류 단상 3선식 배전 방식을 교류 단상 2선식에 비교하면 정답 3번 전압 강하가 작고 효율이 높다. 배전선로의 전압을 3배로 증가시키고 동일한 전력 손실률로 송전할 경우 송전 전력은 몇 배로 증가하는가? 정답 3번 3배. 주상 변압기의 2차 측 접지는 어느 것에 대한 보호를 목적으로 하는가? 정답 4번 1차 측과 2차 측의 혼촉. 단상 다이오드 반파 정류 회로인 경우 정류 효율은 약 몇 퍼센트인가? 단 저항 부하인 경우이다. 정답 2번 40.6%. 직류 발전기의 병렬 운전에서 균압 모선을 필요로 하지 않는 것은 정답 1번 분권 발전기. 3상 유도 전동기의 전원 측에서 임의의 이선을 바꾸어 접속하여 운전하면 정답 2번 회전 방향이 반대가 된다. 직류 분권 전동기의 정격전압 220V 정격전류 105A, 전기자 저항 및 계자회로의 저항이 각각 0.1옴 및 45옴이다. 기동전류를 정격전류의 150%로 할 때의 기동저항은 약 몇 옴인가? 정답 4번 1.35옴.
전기자 저항과 계자 저항이 각각 0.8옴인 직류 직권 전동기가 회전수 200rpm 전기자 전류 30A 일대 역기 전력은 300V이다. 이 전동기의 단자 전압을 500V로 사용한다면 전기자 전류가 위와 같은 30A로 될 때의 속도는 단 전기자 반작용, 마찰손, 풍손 및 철손은 무시한다. 정답 2번 301rpm. 수은 정류기에 있어서 정류기의 밸브 작용이 상실되는 현상을 무엇이라고 하는가? 정답 3번 역호. 삼상 유도 전동기의 전원 주파수와 전압의 비가 일정하고 정격속도 이하로 속도를 제어하는 경우 전동기의 출력 P와 주파수 F와의 관계는 정답 1번 출력 P는 주파수 F와 비례한다. SCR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장딥 3번 정류 기능을 갖는 단방향성 3단자 소자이다. 유도 전동기의 주파수가 60Hz이고 전부하에서 회전수가 매분 1164회이면 극수는 단 슬립은 3%이다. 정답 2번 6. 동기기의 과도 안정도를 증가시키는 방법이 아닌 것은 정답 4번 회전자의 플라이휠 효과를 작게 한다. 동기발전기의 단자 부근에서 단락이 발생되었을 때 단락 전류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정답 4번 처음은 큰 전류가 흐르나 점차 감소한다. 어떤 공장에 기진 역률 0.8인 부하가 있다. 이 선로의 동기조상기를 병렬로 결선해서 선로의 역률을 0.95로 개선하였다. 개선 후 전력의 변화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1번 피상전력과 유효전력은 감소한다. 기동 시 정류자의 불꽃으로 라디오에 장애를 주며 단락장치의 고장이 일어나기 쉬운 전동기는 정답 3번 반발기동형 단상 유도 전동기. 8극 유도기 전력 100V 전기자전류 200A인 직류발전기의 전기자권선을 중권에서 파권으로 변경했을 경우의 유도기 전력과 전기자전류는 정답 3번 400V 50A. 임피던스 강하가 5%인 변압기가 운전 중 단락되었을 때 그 단락전류는 정격전류의 몇 배인가? 정답 1번 20배. 변압기의 임피던스 와트와 임피던스 전압을 구하는 시험은 정답 2번 단락시험. 삼상 동기기의 제동권선을 사용하는 주 목적은 정답 4번 난조를 방지한다. RC 직렬회로의 과도현상에 대한 설명을 옳은 것은 정답 2번 R 곱하기 C의 값이 클수록 과도 전류는 천천히 사라진다. 용량이 50kVA인 단상 변압기 3대를 델타 결선하여 3상으로 운전하는 중 1대의 변압기에 고장이 발생하였다. 나머지 2대의 변압기를 이용하여 3상 V결선으로 운전하는 경우 최대 출력은 몇 kVA 인가? 정답 2번 50√3.
어떤 전지에 연결된 외부 회로의 저항은 5옴이고 전류는 8A가 흐른다. 외부 회로의 5옴 대신 15옴의 저항을 접속하면 전류는 4A로 떨어진다. 이 전지의 내부 기전력은 몇 볼트인가? 정답 4번 80볼트. 파형률과 파고율이 모두 1인 파형은 정답 3번 구형파. 버스덕트 공사에 의한 저압의 옥측 배선 또는 옥외 배선의 사용전압이 400V 이상인 경우에 시설 기준에 대한 설명으로 틀린 것은 정답 1번 목조 외에 조형물 점검할 수 없는 은폐 장소에 시설할 것. 가공전 선로의 지지물에 지선을 시설하려는 경우 이 지선의 최저 기준으로 옳은 것은 정답 4번 허용인장하중 4.31kN 소선지름 2.6mm 안전율 2.5. 변압기에 의하여 특고압전로에 결합되는 고압전로에는 사용전압의 몇 배 이하인 전압이 가하여진 경우에 방전하는 장치를 그 변압기의 단자에 가까운 일극에 설치하여야 하는가? 정답 1번 3. 수상전선로의 시설 기준으로 옳은 것은 정답 2번 수상전선로에 사용하는 부대는 쇠사슬 등으로 견고하게 연결한다. 특고압 가공전선이 가공약전류 전선 등 저압 또는 고압의 가공전선이나 저압 또는 고압의 전차선과 제1차 접근 상태로 시설되는 경우 60kV 이하 가공전선과 저고압 가공전선 등 또는 이들의 지지물이나 지주 사이의 이격거리는 몇 미터 이상인가? 정답 2번 2m. 가공전 선로의 지지물에는 취급자가 오르고 내리는데 사용하는 발판 볼트 등은 특별한 경우를 제외하고 지표상 몇 미터 미만에는 시설하지 않아야 하는가? 정답 2번 1.8m. 특고압 가공전선과 가공약 전류 전선 사이에 보호망을 시설하는 경우 보호망을 구성하는 금속선 상호 간의 간격은 가로 및 세로를 각각 몇 미터 이하로 시설하여야 하는가? 정답 4번 1.5m. 옥내 고압용 이동전선의 시설 기준에 적합하지 않은 것은 정답 4번 이동전선에 전기를 공급하는 전로의 중성극에 전용 개폐기 및 과전류 차단기를 시설하였다. 사람이 상시 통행하는 터널 안 배선의 시설 기준으로 틀린 것은 정답 3번 애자 사용 공사에 의하여 시설하고 이를 노면상 2m 이상의 높이에 시설한다. 고압 가공전선이 교류 전차선과 교차하는 경우, 고압 가공전선으로 케이블을 사용하는 경우 이외에는 단면적 몇 이상의 경동연선 교류, 전차선 등과 교차하는 부분을 포함하는 경간에 접속점이 없는 것에 한한다를 사용하여야 하는가? 정답 4번 38 제곱밀리미터 38.
1차 측 3300V, 2차 측 220V인 변압기 전로의 절연 내력 시험 전압은 각각 몇 볼트에서 10분간 견디어야 하는가? 정답 1번 1차 측 4950V, 2차 측 500V. 저압 가공전선과 고압 가공전선을 동일 지지물에 시설하는 경우 이격거리는 몇 센티미터 이상이어야 하는가? 단 각도주, 분기주 등에서 혼촉의 우려가 없도록 시설하는 경우는 제외한다. 정답 1번 50cm. 중성선 다중접지식의 것으로서 전로에 지락이 생겼을 때 2초 이내에 자동적으로 이를 전로로부터 차단하는 장치가 되어 있는 22.9kV 특고압 가공전선이 다른 특고압 가공전선과 접근하는 경우 이격거리는 몇 미터 이상으로 하여야 하는가? 단 양전축이 나전선인 경우이다. 정답 3번 1.5m. 의료장소 중 그룹 1 및 그룹 2의 의료 IT 계통에 시설되는 전기설비의 시설 기준으로 틀린 것은 정답 3번 전원 측에 강화 절연을 한 의료용 절연 변압기를 설치하고 그 2차 측 전로는 접지한다. 전력 보안 통신 설비인 무선통신용 안테나를 지지하는 목주의 풍압 하중에 대한 안전율은 얼마 이상으로 해야 하는가? 정답 4번 1.5. 구독, 좋아요.